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H one B cap gap 규정에 대해 설명해 줄 수 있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 에이치원 cap gap이 어떤 건가요?
예.
지금 cap gap은 어, 오피티하고 관련된 겁니다. 예를 들어서 학생이 작년에 예를 들어서 오월 일일 날 오피티를 받았으면 올해 오월 일일 날 끝이 나요. 근데 이제 사월 일일 날 에이치원비를 신청하면 자동적으로 이게 구월 삼십일까지 연장이 되는 경우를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사월 일일 시-, 신청 시점하고 시월 일일까지 그 갭을 메워주는 규정입니다. 오피티 만료되는 기간 안에 에이치원비를 신청하면 자동적으로 오피티가 구월 삼십일까지 연장이 되는 규정이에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승인 날 때까지 연장이 되는 게 아니고 시월 일일이 회계연도거든요. 미국에. 바로 전날인 구월 삼십일까지만 연장이 되는 거예요. 그게 이제 갭, cap gap의 이제 개념입니다. 근데 오피티는 끝나고 이제 grace period 육십 일 있잖아요. 그 기간 안에 신청을 했으면 구월 삼십일까지 기다릴 수는 있는데 일은 못해요. 그러니까 그게 좀 차이가 있습니다.
에이치원 비자가 만약에 떨어질 경우 무조건 한국으로 가는 방법밖에 없는 건가요?
네네.
육십 일 유예 기간이 있어요. 그 떨어진 날부터 육십 일 grace period가 있습니다. 그 안에 학생 비자로 이제, 이제 아이투엔티를 새로 받아서 학생 비자를 연장하시면 돼요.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OPT 학생 말고 한국에서 H one B 비자를 받는 경우가 있던데 이 경우는 어떤 경우인가요?
그래서 에이치원비라는 게 꼭 미국에 있어야 되는 경우는 아니에요. 한국에서 예를 들어서 일을 하다가 자기가, 어, 학사학위가 있는데 미국 학사학위가 아니고 한국 학사학위도 돼요. 이럴 경우는 이제 evaluation 절차를 통해서 한국 학사학위가 미국 학사학위에 준한다는 증명을 받으면 언제든지 한국 대학의 학위 소지자도 에이치원비를 신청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에서도 언제라도 이제 학사학위 있으면 미국에 고용해 줄 수 있는 회사만 있으면 언제라도 에이치원비가 신청이 가능하고, 물론 사월 일일 날 신청하고 승인이 되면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가서 비자를 받아서 시월 일일 날 들어와서 일을 하시면 돼요.
오피티일 때 한국을 들어갈 수 있냐는 질문도 많이 받았었거든요.
어, 오피티일 때, 에, 만일에 이제 학생 비자가 아직 유효하면 한국을 방문해서 오셔도 돼요. 근데 비자가 벌써 이제 죽었으면 한국을 갈 수가 없죠.
그럼 취업 비자 절차를 할 때 어떤 서류들이 혹시 필요한지 말씀해 줄 수 있으신가요?
먼저 이력서, 그리고 학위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성적표 필요해. 경력이 있으면 경력증명서. 그 다음에 회사 같은 경우는 전년도 corporation tax return, 그 다음에 이제 폼 구사일, 디 나인 씨, 예, 회사 정관, business license, bank statement 이런 것들이 필요하고요. 그래서 회사가 뭐 하는지를 좀 설명할 필요가 있기 때문에 비즈니스 플랜이 있으시면, 어, 저희, 저희들한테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에이치원비를 신청할 때 총 드는 비용이 어느 정도인지 평균적으로 혹시 알 수 있을까요?
평균적으로.
한 사천 불에서 오천 불 사이, 변호사비하고 이민국 비용하고 합쳐가지고 사천 불, 평균 한 사천 불 잡으시면 돼요. 다 합쳐서.
미국에서 에이치원비가 승인되면은 한국의 비자를 받기 위해 나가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 있었어요.
어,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어, 사월 일일 신청할 때 OPT 기간 내에 신청하면 이제 학생 신분에서 H one B 신분으로 신분 변경이 가능해요. 그래서 승인이 되면 바로 시월 일일부터 H one B 신분으로 자연히 이제 바뀌면서 그냥 미국에 체류하시면 돼요. 그리고 만일에 한국을 왕래하시겠다 그러면 그 승인서를 가지고, H one B 승인서를 가지고, 어, 미국 대사관에 가서, 어, H one B 비자를 받고, 어, 다시 미국으로 오시면 돼요.
에이치원비를 진행 중 회사를 나가면 어떻게 되나요? 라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H one B를 승인받고 이제 일하는 경우 말이죠.
네.
예, H one B 승인받고 다른 회사로 옮기고 싶으면 그렇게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이제 H one B transfer라고 해요. 그래서 H one B transfer를 이제 다른 회사 통해서 신청만 하면 지금 있는 회사에서 새로운 H one B transfer가 승인 나기 전에 바로 그 회사 가서 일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승인 나면 그거 가지고 계속 일을 하고. 그래서 승인 날 때까지 기다리는 게 아니고, 어, H one B 상태에서 다른 회사로 옮길 때는, 어, 신청하고 나서 바로 다른 회사로 가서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어, H one B 현재 회사에서 내가 그만두고 나면 이제 아직까지 그 비자 유효기간이나 H one B 승인 기간이 남아 있잖아요. 그럴 경우는 육십 일 유예기간을 줍니다. 그 유예기간 안에 다른 회사로 옮기실 수가 있어요. 근데 만일에 이제 비자 유효기간이 끝나고, 어, 예를 들어서 다른 회사로 옮기, 옮겨야 될 경우는 육십 일이 없습니다. 꼭 그 비자 유효기간 안에만 다른 회사로 이제 옮기셔야 되고, 그리고 그 테두리 내에서만 육십 일 grace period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잘 계산하셔야 되고, 기본적으로는 그 H one B transfer는 굉장히 쉽다. 신청하고 바로 그 회사 가서 일을 하고 계시면 된다. 그리고 결과가 나오면 그대로 이제 H one B 신분으로 이제 지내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
에이치원비랑 이투 비자랑 또 다른 과정을 겪는 건가요?
예. 그럼요.
예, 에이치원비라는 건 이제 전문직 취업 비자죠. 항상 사월 일일 날밖에 신청을 못해요. 근데 이투 비자 같은 경우는 언제라도 신청할 수 있고, 어, 이 이투 비자는 투자자 비자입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투자를 아, 뭐 한 삼십만 불 한 사람이 이제 투자자로 사장으로 오실 수도 있고, 그 투자자가 어, 특정한 어떤 종업원을, 특별한 이제 기술을 가진 종업원을 데리고 올 수가 있어요. 이럴 때는 이투 종업원 비자라고 해요. 그래서 그, 그 사람도 데려올 수가 있고, 그 해당 투자자나 종업원이 한국에, 미국에 계시면 거의 아이 백이십구 통해서 이투로 신분 조정해 주시면 되고, 한국에 계시면 한국에 있는 미국 대사관 통해서 비자 수속을 해 주셔야 돼요. 어, 미국의 이민국에서 승인받을 필요 없이 한국에 있는 미 대사관에서 바로 비자 수속을 해주시면 이투 비자를 받아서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투 비자 같은 경우도 직무랑 전공이랑 비슷해야 하는 건가요?
그런 조항이 없어요. 그래서 그 사장이 이 사람을 필요로 해서 인정을 하면 데리고 오는 건데, 문제는 투자자 같은 경우는 문제가 없습니다. 종업원 같은 경우는 증명을 해야 될 게, 어, 왜 이 사람이 꼭 미국에서 필요한지, 왜 미국에서 이런 사람을 잘 구할 수가 없는지 이걸 증명을 해야 돼요. 결과적으로는 이 사람이 어떤 특수한 어떤 기술을 가지고 있다는 걸 우리가 증명을 해야 되니까, 어, 사실 종업원 비자는 상대적으로 좀 어렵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오피티를 하고 에이치원비를 신청하는 경우 기존에 가지고 있었던 아이투엔이를 다 소지하고 있어야 되나?
물론입니다. 아이투엔이는 그 계속 이제 영주권 받, 받은 이후라도 계속 소지하고 계셔야 돼요. 영주권 심사에서 모든 아이투엔이를 다 검사를 하기 때문에 다 가지고 계셔야 돼요. 잃어버린 경우는 일단 학교에 가면 아마 카피가 있을 거고, 학교에서 카피가 없으면 그 세비스에 들어가서, 어, 자기 학교 다닌 히스토리가 나옵니다. 그걸 떼오시면 되겠어요.
구독과 댓글은 영상 편집에 있어 큰 힘이 됩니다.